엘리시아야, 어서 오거라. 할아버지, 키레네라니깐요. 붕괴 시리즈 최고의 역작 캐릭터 중 하나인 엘리시아가 막내 게임인 붕스레에도 등장합니다. 그 이름은 키레네로 삼 점 칠 버전에 출시된 예정인 얼음 속성의 운명의 길 기억을 사용하는 캐릭터죠. 파이논의 소꿉친구 포지션으로 향후 개척 임무에서의 행보가 주목되고 있죠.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된 인게임 정보는 없지만 추측으론 까칠이나 카스의 파츠거나 범용 서포터로 예상된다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키레네는 붕서드를 모르고 붕스레만 하는 유저들도 만족할 만한 캐릭터라는 생각이 들지만 만약 붕서드에서 엘리시아를 아는 유저들이라면 당시의 감동을 다시 한번 떠오르게 해주는 캐릭터라고 볼 수 있죠. 키레네란 어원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님프의 영웅이자 키레나이카의 초대 왕인 키레네에서 따왔습니다. 여기서 키레네는 님프 중 샘이나 강물의 토속신인 나이아데스입니다. 키레네와 파이논이 지냈던 엘리사이 에데스란 지역도 요정이 살았다고 하는데 님프엔 하급 요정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담으로 키레네의 고모는 태양의 신 아폴론의 첫사랑으로 알려진 다프네가 있습니다. 다른 앰포리어스 캐릭터들은 모두 캐릭터 카드에 고대어 Easter egg가 있었는데요. 황금의 후예 중 유일하게 캐릭터 카드에 아무런 문구가 적혀있지 않은 캐릭터입니다. 때문에 앰포리어스의 고대어는 키레네가 죽은 게 아니냐는 추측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키레네, 네가 시작한 이야기잖아. 미미의 정체가 키레네로 확실히 밝혀진 만큼 이전부터 존재했던 미미의 정체에 대한 유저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됐습니다. 이전부터 미미의 정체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는 붕스레 유저들에겐 유서 깊은 떡밥 중 하나였죠. 미미는 사실 키레네라는 추측이 많았지만 삼칠이일 거란 의견도 적지 않았습니다. 미미가 삼칠이일 거란 큰 이유는 바로 말투. 자신을 이 몸이라고 칭하는 캐릭터는 미미와 삼칠이 외에 없다는 게 이 주장의 큰 근거가 됐었죠. 그러나 한국 번역은 이 몸이라고 했지만 본진인 중국에선 자신을 지칭하는 인칭 대명사가 서로 다릅니다. 미미는 애교스럽게 표현한 자신을 뜻하며 삼칠이는 여성이 스스로를 지칭할 때 사용하죠. 미미의 정체는 금방 밝혀졌지만 같은 동네 옆집인 페이몬은 아직 제대로 된 떡밥조차 나오지 않았네요. 붕스레 키레네는 붕서드 엘리시아의 스타 시스템 캐릭터입니다. 우선 스타 시스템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한 작품의 인기 스타를 다른 작품에 출연시키는 것으로 미호요는 허수의 나무라는 멀티버스 개념이 공식 설정인 만큼 스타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명분도 있는 셈이죠. 두 캐릭터는 퍼스널 컬러와 외형도 같지만 중일 성우가 모두 같은데 키레네의 일본 성우 연기 톤을 듣고 바로 유저들은 엘리시아의 목소리가 떠오른다는 반응인데요. 키레네가 메인 스토리에서 처음 등장했을 때 배경음과 앰포리어스 영웅기에서의 배경음은 붕서드에서 엘리시아가 메인으로 나오는 단편 애니메이션 너로 인한 이야기의 오에스티인 트루이를 어레인지 한 곡으로 키레네의 앰포리어스 영웅기의 유튜브 댓글을 보면 붕서드의 향수에 취한 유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키레네는 파이논과 함께 다른 세계로 넘어온 것처럼 모든 것을 계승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둘의 행적마저 비슷하게 흘러가는데요. 우선 엘리시아는 붕괴라는 미지 재앙의 산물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의 형태를 한 두 문명의 율자로 후대를 위해 영웅들의 모임이자 소중한 존재들이었던 불을 쫓는 나방에게 죽음을 맞이하는 결말이지만, 키레네는 일말의 가능성을 걸고 윤회를 계속해서 반복하며 결국 개척자와의 만남을 성사할 만큼 자기 희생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구세 피브이에선 작은 소녀의 모습이 아닌 엘리시아의 모습과 판박이인 성인 체형으로 등장하고 중간마다 너로 인한 이야기의 오마주가 곳곳에 담겨있죠. 엘리시아는 붕서드에서 아름다운 이별을 맞이했지만 붕스레에서는 키레네의 행보가 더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개척 임무가 마무리될 때쯤 키레네의 결말이 매우 궁금해집니다. 엘리시아를 계승한 모델링도 호평일색이지만 어린 시절 키레네의 모델링도 귀엽게 잘 깎여서 인기가 적지 않은데요. 이 두 모델링을 기억이라는 특성으로 잘 활용할 것 같다는 추측이 있습니다. 이 추측에 힘이 실리는 근거가 키레네의 일러스트에서 볼 수 있는데, 키레네 양쪽에 잔상으로 어린 시절 키레네와 미미의 모습이 존재합니다. 이 잔상들이 키레네의 소환수처럼 활용될 가능성으로 제시된 거죠. 아니면 옆 동네 방랑기사처럼 폼 체인지를 희망하는 유저들이 보이기도 합니다. 키레네 담당하신 조경희 성우님은 대원방송 성우극회 이 기 출신이시며 프리랜서로 활동하신 지 십오 년이 되셨습니다. 성우님의 대표적인 연기톤을 하나 꼽자면 어린 소녀나 귀여운 캐릭터에게 어울리는 발랄한 목소리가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캐릭터가 글로벌하게 부모님들의 지갑을 털고 있는 캐치 티니핑 시리즈의 하츄핑이 있죠. 이 하츄핑의 계보가 붕스레에도 이어지게 되는데 개척핑이라고 불리는 붕스레식 비상식량인 미미도 조경희 성우님이 연기하셨죠. 키레네와 미미가 동일 인물인 게 스포일러라서 미미의 성우가 비공개 처리됐지만 미미의 목소리를 듣고 하츄핑이 연상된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그 외에 서브컬처에서의 출연작을 꼽자면 원신에서 연비와 아이노, 젠존제 코린 위크스, 쿠키런 시리즈에서 천사맛 쿠키를 연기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키레네의 아홉 가지 티엠아이를 출시 전에 살펴봤는데요. 다음으로 궁금한 캐릭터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꼬박!